네, 투어스 인사드리겠습니다. 24
7 with us. 안녕하세요, 투어스입니다.
네, 드디어 저희 투어스의 첫 번째 콘서트 24/7 with Us가 이렇게 시작이 됐는데요. 저희의 첫 콘서트에 와주신 사이 여러분들께 한 명씩 인사 드려보도록 할까요?
좋아요. 네, 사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투어스의 바른 청년 영재입니다. 네, 오늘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또 저희 신명나게 한번 놀아보도록 합시다.
네, 좋습니다.
영재 씨의 인사법을 보니까 데뷔했을 때가 떠올라요.
그러게요.
저도 데뷔했을 처럼 인사를 한번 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투어스의 댄싱 머신 지훈입니다. 안녕. 오늘 저희 함께 항상 행복하게 그리고 너무 즐겁게 놀러 가셨으면 좋겠고 온라인 사이분들도 함께 즐겁게 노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네, 안녕하세요. 투어스 한진입니다. 네, 오늘 현장 와주신 사분들도 너무 고맙고 그리고 지금 온라인에서 보고 계신 사분들도 너무 사랑해요. 그리고 제가 준비한 것도 있어요. <clears throat> 大家好，我是 투어스 또 있어요. สวัสดีครับ 하나 더 있어요. Hello, my name is 한진. 하지 마요, 하지 마요. こんにちは, 한진 です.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투어스. 안녕하세요, 투어스의 아기 늑대 도훈입니다. 여러분, 시작하기 전에 앞서 투어스 호호 yes yes 해보고 갈까요?
좋아요.
다 같이 해볼까요?
좋아요. 네, 좋습니다.
둘, 셋, 투어스! 아쉬워요, 아쉬워요. 안 돼요. 다시 갈까요?
네.
투어스!
왜요? 온라인 사이가 안 했어요.
아, 온라인 사이가 안 했어요?
온라인 사이분들이 같이 해야지 바로 다음 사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한 번 더!
다 같이 투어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재밌게 놀아봅시다.
네, 안녕하세요. 투어스의 아기 미어캣 경민입니다. 네, 정말 온라인으로 보고 계신 분들도 잘 보고 계신가요? 네. 좋습니다. 오늘 진짜 다 같이 즐겁게 놀아봅시다. 알았죠?
네, 안녕하세요.
네, 아기 기린 신우입니다.
네. 오늘 진심으로 사이 여러분들과 열심히 놀아보려고 이렇게 준비를 열심히 했는데요. 오늘 재밌게 놀아주시고 온라인 사이 여러분들도 재밌게 놀아주세요.
네, 진짜 저희 콘서트를 정말 꿈꿔온 시간인 만큼 지금 마음이 너무 벅차거든요, 여러분.
네.
그래서 저희 멤버들끼리 사이를 사랑하는 만큼 함성을 지르고 시작하는 건 어떨까?
오!
왜냐면 저희 무대를 하는 동안 사이분들이 너무 이렇게 함성을 잘 질러주셔서 저희가 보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나요?
네, 준비됐습니다.
오케이. 둘, 셋! 와! 2, 3층도 소리 질러!
와! 약간 해보고 싶은 게 생겼어요.
뭐죠?
이게 괜히 우리 사이분들을 나누고 싶진 않지만 오늘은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싶습니다.
오, 뭐죠?
네? 우리 플로어 사이들, 2층 사이들, 3층 사이들 함성 대결을 해볼까요, 한번?
네.
와, 너무 좋습니다.
자, 그럼 멤버들 우리 플로어 사이부터 불러볼까요? 그러면은 어떻게 부를까요? 플로어 사이 하면은 1층 사이를 할까요?
좋아요.
1층 사이?
좋아요.
2층 사이.
1층 사이 소리 질러 이렇게 할까요?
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둘, 셋. 1층 사이 소리 질러!
오케이.
오케이.
2층 사이 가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둘, 셋. 2층 사이 소리 질러!
질 수 없다, 3층. 와, 이러면은 3층이 지금 부담감을 엄청 가지고 있거든요.
못 풀고 계세요, 지금.
그러니까요. 그러면 어떻게 한번 바로 가볼까요, 3층?
좋아요.
좋습니다. 둘, 셋.
3층 사이!
깜짝 놀랐거든요.
네.
사이들도 지금 이 순간을 많이 기다렸나요? 다행입니다.
네, 여기까지 오는 길이 사실 조금 많이 멋있는 분들도 계셨을 테고, 여러분 오늘 비 왔죠? 네. 그러니까요, 저희 이렇게 오늘 하필 비가 많이 와가지고 저희도 안에서 걱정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우리 다친 사이 없죠? 아, 다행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저희 사이분들이 정말 이 힘든 대신에 행복만 가지고 가실 수 있도록 투어스가 최선을 다해서 멋있는 무대 보여드릴 테니까요. 다들 오늘 화이팅 합시다. 알겠죠?
한번 사이분들이 잘 입고 왔는지 앞으로 가서 확인해 볼까요? 좋아요.
오.
와! 하얀색이었거든요. 하얀색.
한데요.
와.
여기는 눈이 내렸어요, 눈이.
아주 새하얀데요?
2, 3층까지 전부 다 드레스 코드를 너무 잘해줬어요.
우와,
우리 온라인 사람들도 잘 입고 계시네요.
맞아요.
온라인 계신
사이분들도
온라인 사이들 봐야죠.
짠. 와우.
오,
챙겨주셨습니다. 너무 좋은데요?
네. 최고, 최고.
와, 대박이다. 아, 경민 씨.
네!
근데 저희가 이렇게 드레스 코드를 할 때 뭔가 평범하게, 자, 오늘 투어스의 드레스 코드 하면 약간 너무 평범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무려 도훈 씨의 의견으로 저희가 저희만의 드레스 코드를 만들어 왔잖아요.
맞아요.
저희 투어스와 이제 4위만 할 수 있는.
뭐였죠? 도훈 씨가 한번 보여주실래요?
아니, 막상 하려니까 부끄러운데 <laughs> 여러분 이게 동작이 있어요. 오. 다 같이 어깨 한번 잡아주실 수 있나요?
어깨를 잡고
어깨를 잡고 파이팅!
할 수 있어. 콘서트잖아.
사이분들 반응 잘해주셔야 돼요.
아,
형이 잘하셨다며.
여러분 오쇼 오쇼 잘 입고 오셨나요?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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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맞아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그림자인가? 목젖 그림자인가 머리카락인가 딱 봤더니 머리카락이 여기.
아, 근데 이번 콘서트를 계기로 좀 영재군이 저한테 스킨십을 자주 하더라고요.
아유, 뭐 친구 사이에요 뭐.
아무튼 그 뭐 후보가 이제 한진군.
제가 알려드릴까요?
네.
사람분들, 네, 제가 인형 뺄게요. 혹시 반응 부탁드릴게요. 제가 후보는 두 개 있었거든요. 첫 번째는 답장.
답장.
두 번째는 싱크.
의미를 같이 설명해 주시면 되게 잘.
답장은 뭔가 우리 이렇게 콘서트 만날 때 우리는 무대 통해서 사람들한테 그런 우리 오늘 이런 무대 준비했어요. 이런 답장 해드릴 거예요. 근데 사람분들 무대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한테 또 답장 줘야 되는데 어떻게 봐야 돼요? 의상, 색깔, 답장 우리한테 해드리는 거예요.
좀 심오한 뜻이 있었네요.
맞아요. 엄청난 싱크는 그런 뜻이에요. 뭔가 우리 같은 마음, 같은 박자, 같은 색깔.
마음이 싱크가 맞아.
맞습니다. 사실 저는 이제 많은 멤버들의 의견을 냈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경민 씨의 의견이 <laughs> 정말 자기 전에 계속 생각나더라고요.
약간 날씨. 약간 뭔가 색깔 이게 딱 보이니까 뭔가 여러분들 오늘의 날씨는 어때요?
아, 너무 귀여웠어.
원래는 뭔가 처음에 봤을 때는 이해를 약간 못하실 수도 있겠지만
아, 반응이 영.
여러분, 안 되길 잘했죠?
아니야, 근데.
그래도.
아니야.
어제가 진짜 귀여웠어. 막 갑자기 회의하는데, 형들, 오늘의 날씨 어때요?
맞아요.
<laughs> 너무 귀엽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건 안 됐고 이제 저희가 무려 이제 1시간 정도 딱 걸쳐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굉장히 많은 투어들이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딱 뭔가 오슈오슈가 되게 포인트도 되고 또 이제 뭔가 검색했을 때도 잘 나올 것 같고 싶어가지고
네.
까지.
딱 오슈오슈 결정이 됐습니다.
네. 맞아요. 저희가 이런 것도 고민을 되게 엄청 많이 하고 저희 콘서트를 위해서 또 굉장히 신경 쓴 포인트가 많잖아요, 멤버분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뭐죠? 한번 이렇게 오늘의 포인트를 소개하면 어떨까?
좋아요.
아, 오늘의 신경 쓴 포인트가
신경 쓴 포인트가 있다.
콘서트를 위해서.
있군요. 저는 일단 단 음식을 끊었습니다. 라고 하면은 이제 또 반발을 하는 멤버가 있을 수 있으니 끊으려고 노력했어요.
오.
그러니까 줄였습니다. 줄였죠. 줄였어요. 네, 줄였어요. 네, 그렇습니다. 조성노아 짱?
저는 조금 더 이제 콘서트가 보니까 무대도 있고 해서 좀 더 섹시해지려고 했는데요.
어? 아!
<laughs> 아, 그냥 그렇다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무대를 좀 더 열심히 하려고 했다.
근데 지훈 씨, 그 본업 진짜 잘하는 사람이 섹시한 거 알죠?
네. 그쵸.
네.
근데 지훈 씨가 실제로 복근이 있어요.
섹시하잖아요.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우리 사회 눈 지켜.
제가 좀 더,
지켜요.
아직 안 돼요.
제가 거울 보고 와, 이건 됐다 싶을 때 한번 돌아올게요.
좋아요.
기다려주세요.
네, 저도 지훈이랑 조금 비슷해요. 저도 조금 무대에서 힘차게 더 할 수 있게 제가 사이분들 항상 한진한테 한진아 밥 좀 많이 먹어라 이런 말씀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콘서트 준비하는 동안 매일 진짜 엄청 엄청 많이 먹고 있습니다.
와.
그래서 오늘의 포인트는 형들 항상 쓰는 단어 분용.
뽀영영.
분용.
맞습니다.
한진이 입에서 저 단어가 나오니까 굉장히 좀 신기하네요.
그러니까요. 그 다음 동훈 씨는?
도현이는? 저는 이제 콘서트 하면은 딱 중요한 게 이게 비주얼 건강파잖아요. 그래서 제가 조금 이제 피부를 조금 이용을 했는데.
오,
어때요? 신경 쓴 것 같아요?
네! 아니, 제가 비웃은 게 아니라요.
네.
동훈이가 딱 너무 이제 잘생긴 외모를 이러고 있는데, 딱 동훈이가 이렇게 하자마자 자기들이 기다렸다는 듯이 이게 와!
귀여워.
이렇게 되니까 그게 너무 귀여웠어요.
맞아요. 저는 그리고 또 맞다. 아사추도 끊었습니다, 여러분.
아, 맞아.
진짜요. 정말 정말 힘든 결정 아니에요?
우리 지금 박수 한번 주셔야 돼요.
아사추를 끊었습니다, 무려 아사추를.
하루에 4잔씩 마시는 사람이에요.
아, 매장은 아닌데. 네, 경민 씨 그러면은.
네.
네, 저는 동훈이 형이 이제 뭔가 오늘의 미모를 바꾼다. 저는 이 뒷머리를 깎았습니다.
오!
아, 귀여워. 제대로 보여, 제대로 보여.
그러니까 뒷머리가 원래 더 길었는데 좀 잘랐어요.
귀여워.
진짜 귀여워요. 두두두 진짜 진짜.
아, 귀엽다 저거.
너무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네. 머리에 갖고 포인트가 있습니다.
아, 정말 귀엽습니다.
귀여워요.
다음은 신이 형.
신형은?
아, 네. 먼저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되게 제가 이제 포인트는 오늘 렌즈를 꼈습니다.
저 있잖아, 오늘부터 아닌가요? 있잖아, 오늘부터.
오!
오, 렌즈를 이렇게 껴가지고 다 여러분들에게 또 멋진 모습.
너무 멋있어요. 아니, 사실은.
형들 진짜 아주 작정하고 오늘 위해서 아주 계획을 준비한 것 같은데, 그나저나 우리 4위분들도 오늘 공연을 오기 위해서 준비한 게 있다고 들었어요.
네.
4위분들 맞나요?
오. 네, 사실 안 세우셨다고 하더라도 저희 여기서 투어스랑 같이 계획을 세우시면 될 것 같은데요. 우리 4위분들은, 우리 온라인 4위분들도 오늘 딱 한 가지 계획만 세우시면 됩니다. 바로 그동안 쌓여왔던 스트레스와 그 모든 것들을 TWS 콘서트로 풀고 가기.
와.
이렇게 오늘 너무나도 뜻깊고 우리만의 소중한 추억을 만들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자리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 4위분들은 딱 그 계획만 딱 세우시면 될 것 같고, 우리 3층에 계신 4위분들, 이게 사실 여기 이 공연장이 이게 너무 가팔라서 정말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3층에 계신 4위분들은 너무 뛰어놀고 싶은 마음 이해하지만 앉으셔서 엉덩이 딱 붙이고 앉으셔서 응원봉이랑 함성만으로 오늘 행복함을 마구마구 표현해 주셔야 돼요. 알겠죠? 네. 그리고 우리 온라인 사이도 알겠죠?
네.
다 같이 약속.
약속. 아이 말 잘 들어.
정말 안전상의 문제로 저희가 모든 시야각을 보면서 어떻게 보면서 더 잘 보일지, 그리고 더 어떻게 하면 더 크게 보일 수 있을지 많이 연구하고 노력했으니까 안전 제일인 걸 꼭 여러분 잊지 말아주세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또 오늘 저희 멤버 포함해서 사이분들이 계획한 모든 계획들이 실현될 수 있는 하루가 되기를 빌면서 저희 또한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좋습니다. 이제 다음 무대로 넘어가 봐야 되는데, 지훈 혹시 다음 무대 살짝, 살짝 스포 가능한가요?
스포요?
네.
이제 스포라는 얘기를 들으면 정말 너무 떨려요. 이것 때문에 헤매를 굉장히, 저희가 스포를 하면 헤매를 몇 주 동안 1번으로 하거든요.
맞아요. 규칙이 있죠.
제가 단골 손님이에요. 그래도 오늘 사이분들을 위해서 스포를 해보자면은 저는 어떤 것도 어떤 곡을 해도 좋을 것 같아.
오!
오!
<laughs>
오케이,
오오오, 거기까지.
오케이, 내일부터 1등이에요.
거기까지.
몰랐을 거예요.
지훈군, 안 되겠어요. 빨리 다음 곡으로 넘어가야겠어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다음 곡으로 한번 넘어가기 전에 이제 4위 여러분들이랑 오늘 세운 계획 모두 실현되길 바라면서 저희 투어스 다음 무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바로 가볼까요?
좋아요.
Let's go!